하하, 아니 아니. 난 이...
지옥 가자.
나 근데 한 시간 걸리는데 괜찮아?
한 시간은 괜찮아.
어, 그럼 나 한 시간 뒤에 갈게.
기다리면 할 거냐고 물어봐.
오케이. 근데 왜 이렇게 전화를 착하게 받지?
쟤 원래 비방 말투 저렇잖아.
갑시다 여러분.
와, 김민교가 합방을 갔다가 방송을 켜? 지옥 가야지.
가야지. 지옥의 피어리스는 못 참아. 근데 안녕수야 괜찮겠어? 내 원딜 좀 삼 번 데프트 느낌으로 한.
미안한데 송도 페이지야 나는.
아, 원딜이?
지랄을 하고 있네. 드레이븐 갈게.
아, 나 드레이븐 카운터인데.
아펠리오스 조심해라.
안녕수야 좋았던 기억 꺼내줄게.
아,
지상 오빠 뭐 잘해요?
나 레오나, 베, 제라스, 블츠, 알리스타, 파이크.
예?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요즘 카이사도 static 가나?
오케이.
응.
노텔 노텔.
기운이 좋.
이거 삼 레벨 완성할 수도 있겠다.
응.
나 들어가봐. 나 노플이야. 들어가.
오케이.
라인 먼저, 라인 먼저. 어, 막 터치지 마.
미안.
어, 그래 빠졌다. 들어가. 어어.
미안, 무리했어. 하는 줄 알고. 빠질게.
네, 괜찮아요?
나이스. 나이스.
바위 와볼래? 나 집 안 갈게.
가지마.
어? 저거 죽겠네.
자, 자르반, 자르반.
있다.
아, 이랩갱이면이. 올라가봐, 올라가봐. 나 내려가고 있거든? 나 내려가고 있거든? 내려가고 있거든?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때려박기.
보자, 보자. 보자, 야, 수아야.
nice, nice, nice.
응?
삼렙갱 오길 잘했지.
뭘 너가 잘해, 수야가 잘했는데.
이거 근데 갱이야, 이거?
어, 자, 잘했어, 잘했어.
아니, 이거
아니, 갱, 갱의 허들이 좀 낮네?
그냥 가, 가, 가도 돼.
어.
응. 여진 터뜨리고 빼.
이거 그냥 할게. 미안해. bottom, top한, 아니, bottom 한 번 돼, 혹시? Bottom?
돼, 돼, 돼. 내일 아래쪽 보자.
갈것 같은데, 근데?
아, 내가 피했어야 되는데, 미안. 마음이 좀 급해지네, 레오나님.
아니.
미안해.
이지상 냄새가 존나 심한데?
살짝.
아니, 저 새끼.
어, 나도 가는 중, bottom.
이제 카이사 보자. 카이사 노플이잖아. 카이사 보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레오나. 레오나 살아야 돼. 레오나, 레오나 맞대지 마.
나 살았어, 일단.
나이스.
렌즈, 렌즈 돌려봐, 상관.
나 궁 돌아. 여기 없어.
봐줘, 봐줘, 봐줘. 아, 괜찮아. 봐줘, 봐줘.
어.
내려가는 중.
나 살아요.
계속해, 계속해.
내려가는 중. 자르반 못 가? 자르반 못 가? 계속해봐.
위에 갔어.
자르반 못 가? 카이사 볼게.
어. 나이스.
들어갈 때 핑 하나 찍어주지.
이거
이거 뒤에, 뒤에 자르반 있는 거야.
있나 본데? 걸까 그냥?
아니 아니.
안돼 안돼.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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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여기까지. 아니야, 걸지마, 걸지마.
어 어.
아, 노 노공이긴 해. 아,
탐켄치도 안 보인다. 근데 걔 노플임.
노플 노공인데.
안 보여,
아,
미안해 이거는.
아 근데 지상아.
아 근데 나 뺄 수 있었거든.
어,
나
아니 내가 최전방인데.
잘 끊었다.
여기 조심.
우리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자. 아래에서 위로 가, 올라가자.
아.
어 어.
어 뭐야 이거 노틸 노틸 노틸?
해 지금 해 해 해. 노틸한테 생각 걸었어.
앞에 거부터 맞아. 아 노틸 말고 언니 생각을.
어, 나는 앞라인부터.
계속 계속 해도 돼.
어,
해도 돼. 계속 해도 돼 이거.
네. 계속해.
레오나.
자르반 생각 걸었어.
자르반 봐줘. 자르반 봐줘.
텔 탔어. 텔 탔어.
어 빼야돼 빼야돼.
우리 우리 진이 멀어서 우리 진이 지금 멀어. 나이스.
한 캔 쳤다.
빼야돼. 탐켄치 노플이야.
우리 이거 타워가 없다.
어, 타워가 없네.
언니 카이사 줘 볼래?
이, 이거 잘.
아, 뭐 잘해. 나 미드 한번 가면 줄게.
어 미드 좋다. 미드 좋다. 와봐.
다시 내려가. 아, 어.
아, 와봐 와봐 와봐.
위에 레오나 있다? 위에 레오. 어.
자르반 자르반.
카이사 근데 개딸피야.
아리 와봐, 아리 와봐.
개딸피야.
아리 와.
아리 아리.
아, 그냥 천천히 일단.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여기 탐켄치.
가자 가자.
나 가는 중 나도 가는 중 나도 가는 중.
흐이 잡자 흐이 잡자.
어, 나 가라.
이거 천천히 봐봐. 탐켄치 여기.
탐켄치 봐봐. 탐켄치 탐켄치 봐봐. 탐켄치 탐켄치 봐줘. 탐켄치 봐줘.
봐줘 봐줘 봐줘.
내용 맞췄어?
나이스 나이스.
야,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바로 가자. 아 이거 수야가 원딜 드리블이 씨야 말 안 되네.
지리주의.
미안해 수야야. 너의 날개를 피지 못하게 해서 미안해.
아니 오빠 좋아. 오빠 근데 있잖아 놀랍게도 똑같아. 서포터.
얘 집 집 찍었거든?
야 물렸다.
아 원래 어 갈게 갈게 가는 중. 어 터지고. 아 빠져 빠져 빠져. 레오나 빠져 레오나 빠져야 돼. 응.
조조조조조.
안돼 안돼.
나도 와야 될 이거.
해야 되는데.
아, 아니, 게임이 끝나겠다 이거.
하고 있어. 삼 초, 삼 초.
텔 없어?
끝난다고?
어 게임. 아.
야, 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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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십 초만. 여기 진, 진 구해줘야 돼.
나이스.
여기.
어깨 강제 어택 조심하고. 나이스.
어? 이거 잘하면?
한 친구.
이거 흐웨이랑?
흐웨이 흐웨이.
텔 텔?
top 텔 타봐.
아, 나, 나, 나
top 텔.
top 텔 타봐.
어 탔어 탔어.
나 이거 후웨이 집 못 가게 할게. 계속해 계속 가 계속 가.
아.
우리 둘이 끝내자.
응.
아 이게
나이스.
아니 근데 지상아. 아 근데 수야야.
어?
너가 정배다. 씨. 무조건 너랑 하면 오늘
아니 수야가 존나 잘해.
어 존나
잘해.
어.
이거 이기네.
아니 카이사를 처하네.
원딜러 입장에서 그런 생각한다. 서포터 빼고 제정신이 없다. 난 이런 생각.
그래.
와.
서포터 빼? 서포터 빼?
가자! 야 뭐야?
가자.
바뀐 거 아니야?
아 난 맛종만 있으면 돼.
알아?
일단 이지상 레오나 보니까 제정신이.
싫어. 나도 수야만 있으면 돼 이 새끼야.
지랄하고
시원하게 한번 하자.
뭐더라?
다섯 명. 가자 가자. top으로 이거 뛰자 여기 여기 여기.
아니 내가 봤을 때 bottom 일자 가야 돼.
아니, 그냥.
bottom 일자 가자.
그래?
이런 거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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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없다.
위로 위로 아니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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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면 안 돼.
없다.
얘네도 왔나? 어 여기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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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잘 가요.
나이스.
와 버러지다.
지금 그냥 Q farming하면 되겠다.
빨빨빨.
정화 빠졌다. 캐틀 무정화.
릴리아 와볼래?
나 내려가는 중.
릴리아 와볼래?
최대한 버텨봐.
할만해. 천천히.
해볼래?
나이스.
어.
잡았어. 알았어. 세라핀까지.
와, 너무 좋았다. 와, 릴리아! 이거 같이 밀어줘, 같이 밀어줘.
어,
야, 안문비 맺혔어. 뒤로 뒤로 와서 하는 거 아니었어?
아 미안. 그냥 평타 한 대 죽을 줄 알았어. 아 이건 내 실수 미안. 난 내 실수는 깔끔하게 인정해. 미안해.
망했어.
어 이건 내가 못했어. 미안.
아 지지. 야 방금 야 이것도 이것도 붕어 간다. 이거 끝나고 봐라. 이 새끼들 대단한 새끼. 관장이다 이 새끼들.
야, 나 롤, 나 롤 튀겼어. 잠깐만. 나
족가 너 실력이 튀겼으니까 이스나 마나한 새끼야.
맞아.
아 모대 내려갔어. 유충 갔다.
너무 좋아한다 종욱이. 종욱이 너무 좋아한다. 어? 너무 좋아해. 너무. 어쩔 건데 김민교 bottom 둘 다 노플.
나이스.
나이스.
아, 그거 쳐주지. 이거 평타 쳐주지.
이렇게 할게. 미안해.
아이고.
진짜 미안해.
어 유충 안 쳤는데?
어 그러네.
카이스 보인다.
야 우리 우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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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안 된다.
세라핀 비싸.
나이스.
세라핀 컷.
어, 좋은데? 어, 제라스 스킬 존나 잘했다.
아, 깔끔.
미치겠네 게임 진짜. 아 근데 진지하게 이길 거면 깨박이 지금부터 bottom 와.
족가 씨 새끼야 bottom 맡아봐. 아나 아, 다음 판 내가 너네 내가 나 나 라인 섞게 너 정글 돌아봐. 내가 똑같이 해줄게 개새끼야.
어.
bottom에 동대.
모데랑 그냥 싸워버려. 공 키고 그냥 씨발. 싸워버려 싸워버려 싸워 싸워 싸워.
그래도
어 나 나 뒤에 있잖아.
어.
끌고 가면 이득이야. 끌고 가면 이득이야.
어 알겠어.
싸워, 싸워, 싸워.
여기, 여기.
어.
아, 아깝다.
어 나 살아 나 살아.
아니 근데 게임이 너무 똥물 튀겨서 재밌다. 아, 너무 잘 짰는데.
야 다 bottom 갔다. 릴리아도 bottom이었어 분명. 풍뎅이 안 치고 bottom 갑니다 너도.
야 진짜 싸시기는 그냥 병신이.
레전드.
사람 아니라니까. 야야야 나이스. 야 케이트 제압kill nice.
아, 나 진짜 뭐야.
아 씨, 야, 야, 아, 씨, 불, 어, 야.
아 뭐해? bottom 씨 새끼들아 뭐하냐.
야, 나이스, 야, 나이스, 야, 이겨, 이겨.
나이스
제자리 뭐야?
있어볼래? 어.
아이고.
어? 어?
예, 예, 예.
빨리 아 제압 털었어. 제압 털었어 세라핀.
이제 더우면 보자.
어.
보자, 보자, 이거.
왔다 왔다.
보자, 보자. 얘 이 빠졌어.
어 투망 없어 투망 없어.
바로, 바로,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나이스.
이제 bottom 가줘야 돼.
어, 근데 막을만해.
막았.
디테일이 있는 데다. 어
괜찮아, 아니야, 괜찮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어.
이거 어 뭐 어?
야 캐틀 top 캐틀 top.
텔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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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타.
텔 탔어 텔 탔어. 해해 캐틀 top이야.
니코 노궁 니코 노궁.
가보자 쭉 가보자. 쭉 가보자 쭉 가보자.
니코 노플.
잡았어? 뭐야?
쭉해, 쭉해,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씨발, 나
니코 노플 노궁 노플 노궁.
끝까지 가. 어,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이것도 없어.
노플 세라핀
재웠어 재웠어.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니코 재웠어.
너무 빨리 깨웠다.
나이스 문도.
아.
미드 더 하자.
세라핀 노플이야.
더 하자.
야, 이거 이거 잡아 이거 잡아.
나이스 문도 존나 센데?
아니 문도를 씨발로만 잡지를 못해. 너가 와서 잡아줘야 돼 이거.
아니, 아니 이거 뭐예요? top을 왜 가? 이거 이거는 딴 걸? 자 신호등 킵시다. 이무진 갑시다. 이무진.
나이스!
와, 나 이거 당연히 죽은 줄 알고 그냥 어 죽었다 앞으로 당겨서 애쉬까지 잡아야지 했는데
캐틀 사거리는 폼이냐 씨.
야 앞에서 킹하겠다 옥규야 이 미친 새끼야. 나 여기서 성 나간 거야. 나 여기서 끝낸 건데 카직스 갱 구도로.
top만 바뀌었어요. 아니 나도 탈출시켜줘.
아, 바로 서렌 안 돼요?
top만 바뀌었어요.
뭐야 씨 이거.
이거 브라운 가 먼저 가서 괴롭혀. 마오카이 바, 반피. Q Q Q. 나 나 궁거리 조금만.
어.
조금만. 어 이거 이기겠는데? 마오카이 잡았다. 마오카이 피.
마오카이 노플.
어 끝까지 봐 끝까지 봐 끝까지 봐 끝까지 봐 끝까지 봐. 알리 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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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래 아래.
현이야 한 대만 더.
잡았네.
아 마오카이 잡았어? 나이스.
봤어.
나이스 뭐야?
와 이것도 막을 줄 알아?
장난해 수야야? 브라움 이거 하려고 있는 건데?
사람 새끼 아닌 줄 알았는데.
그 정도라고?
와 깜짝이야.
아니야 의도대.
지렸어.
야 마오카이 있어 오빠. 아 씨발 몰라.
우리 bottom 풀, 풀 bottom 궁 봐줘.
강해.
강해 나 공간은 공간은.
어 강해.
나이스!
강해 강해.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아 너 집 안 가? 아 진짜 짜증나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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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로.
야 튀어 튀어. 내가 맞아줄게 튀어.
아 Q만 맞아줘.
병 진짜. 아 진짜. 아 내가 전후서부터한테 줘야 되냐고. 아니 나 진짜로.
일단 가는 중.
궁 뺐을 수.
너무 깊게 들어.
한 방에 브라움한테 킬 줬어 얘들아.
그러니까 김민교 맞죠? 이 새끼 둘이 붙이면 안 돼.
됐다 드디어 맞죠.
제가 더 잘 보는 것 같아.
야 갔다 씨발 이제 드디어.
원래는 이걸 해야 되긴 하는데 이게 루시안 보면.
너 할 수 있어?
아 이거 해야 돼. 구도상 조합 보면 이게 맞아.
그래,
어 이게 케인한테 죽겠다.
야 이거 맞. 어 괜찮아? 응.
할만하지 않아?
자 역박 보고 bottom mid.
어?
에?
어?
소리.
오른이 포탑에 살고 있어서 긁기도 힘들다.
응.
워익 보면 좀.
야 나 뭐 못 해준다? 괜찮니?
와우.
야 워익 top이요.
응.
아군이 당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주자 오빠.
아, 씨발 안 되겠다. 미안하다. 할 수 있는 게 없다. 질리언으로.
버텨봐.
너가 살아!
대가리 깨지는데?
아니 나, 나 머리 반으로 갈라져. 근데 평타 세 대면 죽어 나.
bottom이 너무 터졌다. 내가 내가 원래 드레이븐한테 좀 약해.
아,
심신미약아.
드레이븐 됐다. 깨맞죠 붙었다. 깨맞죠. 야 지지.
어 하고 싶은 거 해. 꼴리는 거야.
아, 일, 아, 그니까 유성 가서 탱 갈게.
뭐야 이 새끼. 뭐야 넌. 일로 와. 어? 뭔데? 미쳤어? 칭찬 수야야. 칭찬 너무 없다. 어, 어 어슬렁 어슬렁 족대네. 일로 와봐. 탈진 그냥 바로 걸어버리고.
아, 씨발. 뭐야, 더블유 그냥 나가.
독해 그냥.
탈진은 뭐야 오빠 근데?
어? 그냥 썼어.
가자.
야, 깨박이 삼렙갱 탑갱 왔어. 삼렙갱 탑갱 왔어.
확인 확인.
삼이라 풀 썼나 오빠?
응.
천천히 그냥 풀만 뺄게. 풀만 뺄게.
다 썼을걸?
bottom.
서로 서로 커.
어? 뭐야 이 새끼. 일로 와.
Q만 맞춰봐.
친구 아니야? 야, 잠깐만 안 돼.
Q만.
나이스.
나
존나 괴롭혀줄게. Nice bottom.
풀 있는데 오빠?
너 미안.
오케이 괜찮아.
까비 까비 까비.
나갈게.
신드라 노플.
어.
가 가 가.
나이스.
야야 울라프 울라프.
야, bottom 조심해.
울라프 노공이야 근데.
근데 조심해. 그냥 빼는 게 버릴 건 버려라.
공 있네.
야, 처형 됐다. 씨발. 아니구나.
어?
잡긴 했다. 이거 이거 no spell no spell no spell.
해줘.
아,
어?
잡을만한?
에이, 씨발.
싸움 보자.
싸움을 봐야 돼. 싸움을
싸움 보자.
내가 근데 뭐 먼저 쓸 순 없어. 이거
일로 와. 자이로 와봐. 자이로 와봐.
어?
궁 썼어 이마한테.
나 노궁이야? 나 봐줘야 돼? 얘 개피야. 삼이라 다 먹으면 돼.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나이스! 그것까지 먹어버려 먹어버려 먹어버려. 나이스! 식물도 한번 살짝.
어, 나 mid 가능 mid 가능. 나 은신했어.
갈래? 나 가는 중.
신드라 안 보인다?
필.
된다니까.
어, 바로 해주잖아.
나이스 뭐야?
바로 해주잖아.
이거 바론으로 mid 좀 세게 하자.
어, 오케이 오케이. mid 세게 하자. 내가 식물 깔고 맞대줄게.
레전드 stun legend stun. 삼이라 삼이라 탈진.
나이스.
나 집 빨리 갔다 올게. 바람기 하나 하고.
나도 집.
어, 또 미드 저거 말도 안 되는 짓거리 척 자꾸 한다. 어, 되지 되는 것 마냥.
간다.
음. 어, 더블유 빠졌다.
어, 맞았어.
텔 탈게, 텔 탈게.
어, 꺼져.
가자, 가자, 가자.
나 궁 있어요. 돼요.
네.
맞았다 저거.
안 되겠다, 클리어 와서.
나 죽을 듯?
아 씨발.
어머.
아니 올라프 미쳤어?
트위치 살았어. 믿고 해. 트위치 살았어. 천천히 이제. 어, 여기까지.
근데 이제 살리러 오겠다. 어, 죽겠다.
어,
어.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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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빠져야 돼 이모니 이모니.
야, 빠져야 돼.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나왔어, 나왔어.
나도 뒤돌아가는 중. 나 뒤돌아가는 중.
스몰더 잡아야 돼, 얘들아. 스몰더.
레전드.
스몰더, 스몰더. 스몰더, 스몰더, 풀, 스몰더, 스몰더, 스몰더.
죽었어 죽었어.
나이스,
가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김민교 원딜 뭐 했냐? 삼이라였나?
아니 밥상 다 차려놨더니만 씨발 밥상 엎었어.
니가 뭘 차려놔 낙한 개새끼야.
야 이 개새끼야, 라인저에서 킬 매겨주고 다 해줬더니만.